눈 두시대? 안녕하세요.
이 규현이.
야, 우현아. 제가 그렇습니다. 예, 남우현.
어.
인피니트.
어?
어?
왜냐면 저희 무대 인사 할 때 거기서 옷을 주고 그거인다 생각하고.
오, 끝나고.
아, 응접에서 사는 거예요?
빨리 오라고.
친구한테 저렇게 화를 내.
어, 되게 아니 지금 빨리 와.
문제는 지금 우현 씨거든요.
아, 우현.
저도 저도 오늘 그 팬사인회가 있었어가지고요.
아.
팬사인회 끝나고 저 지인들 만나서 이제 한 잔 먹으려고 하던 참에 예.
근처 로데오에서 마시고 있었어.
어쨌든 규현 씨가 부르면 바로 나올 정도의 아, 그럼 서인국 씨와는 혹시 친구
바로 나올 정도죠.
어떻게 알아 이렇게?
저희 활동을 같이 했어요, 어릴 때.
같이. 옛날 뮤지컬도 같이. 광화문 연가.
아.
그러면 지금 완전히 이거는 찐친이라고 봐도 우리가 라인이고 여기 누가 봐도
그죠, 찐친이죠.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술 먹죠?
아직 섭외가 어떻게 편하게 어때요?
아니 오네 안 오네 하면서.
형이랑요?
예.
누구신데요?
이시연이요.
친하죠 또 이렇게 또 응답하라 멤버잖아요.
올 건지 안 올 건지 한번 떠봐 주시겠어요?
아, 전화죠. 아, 아, 아.
아, 지금 그래 통화가 어떻게?
네, 지금 또 거기 막 도착했대요.
얼마나 안 풀리면 지금 이현까지 내려왔거든요.
어, 지금 우현 씨 전화가 됐습니다. 전화가 됐습니다.
야! 어디 있다 왔어? 어디 있다 왔어?
입구역에서 맥주 한잔 하다가.
그 집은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아, 처음으로
안녕하세요.
어, 아, 아, 예.
다 화장했잖아요. 예.
아, 이렇게 올 줄 몰랐어, 애들이.
아, 네.
고맙다, 일하나, 역시. 아.
바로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방법 할 수가 없는 게 일단 아, 저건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어.
서인국 씨, 서인국 씨, 이, 이 순간 숙취해소제요 지금. 자, 근데 우리 이렇게 모인 김에 친구 기다리는 동안 각자 근황도 한번.
어.
규현 씨도.
예, 저는 최근에 이제 뮤지컬 모래시계 끝나고 지금 좀, 예, 좀 쉬고 있습니다.
아, 뮤지컬.
앨범 작업하고 있어요.
끝, 끝난 거잖아요, 그러면.
끝났어요.
볼 수가 없잖아요.
솔로 앨범 작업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 사실 백 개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영화 늑대사냥이 이십, 구월 이십일일 날 개봉을 해서 활동을 좀 개인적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유튜브도 어제 개설해가지고.
오, 유튜브 그래, 그래, 그래.
네. 프로덕션 팀이랑 작곡 팀 활동하고 있고.
네.
그래서 십이월에 앨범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잘 나오셨네요.
아, 그러네요.
네, 이규혁 씨가 전화 받고 왔는데 누가 올 거야? 문제는 타이밍이거든요.
예, 십오 분 남아요, 십오 분.
들어간다면 지금 조규현 씨의 어떤 동무대가 될 가능성이 사실 뭐 경쟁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하.
사실.
아니, 본인이 그렇게 불나게 붙이셔놓고 지금.
또 왔다.
어?
누가 옵니다.
아니, 뭐? 들어오세요.
아,
이쪽은 다 알아. 자, 한
검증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재현 씨.
예.
저 죄송한데.
네. 그래서 이제 야식 먹고 자려고 돈가스를 먹고 있는데 규현이가 술 먹으려고 해서 뱉고 바로 왔어요.
지금 요, 요 부분이 저희는 지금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너 알아? 승재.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가
아, 그 자리, 형이 그 자리 간 거구나.
다 같은 지인들이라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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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왔습니다.
네.
아, 형 오랜만이에요.
아, 오랜만이에요.
근데 아니 나 이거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이 다양성을 보세요.
와, 와주신 분들께 너무 지루해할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해 지금.
오늘 일단 좀 받을까 봐요, 그러면.
네.
안주 불러드릴게요. 촉촉 보들 이베리코 목살 수육 하나랑요.
얼마죠?
삼만 육천 원입니다. 두 개, 두 개.
아, 두 개?
일단 두 개. 동해 오징어 듬뿍듬뿍 김치전.
동해 오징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 원. 몇
예.
김치전.
두 개 할게.
두 개, 두 개.
아, 아니, 눈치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리고 여주 화여 엑스 프리미엄.
얼마죠? 그러면 출장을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아, 진짜 웃긴다. 자, 앉으셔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어쨌건 내가 부르는 거니까. 부르는 사람.
저희 결혼식 갔다 왔었어요.
우리 태형님은
일어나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오랜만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규현 잘 살았다.
오케이.
Let's go.
너랑 우리 그때 한 십사 년, 막 십오 년 이럴 때 우리 술 미친 듯이 먹고.
이 작가야.
어, 어. 그럴 땐 안 그러죠. 아니야.
그리고 이렇게 둘이 결혼.
어. 잠깐, 둘이, 둘이 사랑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래서 친해진 거예요.
얘가 더 크지만.
그지, 그지.
뭔가 이 비율이.
어.
나왔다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박인데 뭘.
잘 안 오는데.
근데 인국이가 너무 고맙게도
안 오는데.
지원이 형 전화로 온 거야?
저, 저.
아니 규현이가 불러가지고.
제가 부른 사람.
여기 다 지금.
그래서 일 등 했어요, 지금.
근데 있을 땐 챙기는 스타일이구나.
같은 회사요.
같은 회사. 나 그 노래 좋아하는 사랑해 you.
야, 오래됐다. 갑자기. 오래됐다.
갑자기. 나는 올보이 진짜 많이 불러. 맨날, 맨날 노래방 맨날 불러.
야, 그거 알아? 맨날 시현이 형이랑 나랑 노래방 가면 맨날 내 거 하자 불렀어.
진짜.
형 그거 봤어요, 최근에? 예. 아, 이현주
그 뭐예요? 그게 뭐야? 보잖아, 보잖아. 아, 보잖아.
그거 몰라?
널 좋아해. 랩도 하잖아.
나 랩 개 잘해.
괜찮아.
아, 네네네.
이거 좀 세요, 좀 세요.
몇 도예요?
오십일 킬로그램.
아, 래퍼 먹어야지 이 정도로 맞죠? 아니, 물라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있으면, 아이템이 있으면 공연할 때 훨씬 좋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할 거면 이거 첫 곡으로 해야겠다. 아, 진짜요?
네.
어, 온도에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저
네.
겁먹지 말아요.
아, 알겠습니다.
악한 건 아니지만 나는 너랑 이렇게 촬영하면서 집에 가면서도 나한테도 되게 여운이 커갖고 그런 사람들은 또 너 입장에서는 부러울까 아닐까 생각도 들고 고민도 되고 누구한테는 진짜 세 번의 기회가 와.
네. 네.
잠깐만! 자, 우리 지원이 계산하고 오셨다.
아니, 아유.
진짜, 진짜, 진짜 이백만.
형, 지원이 형, 구호 하나만 해, 구호 하나만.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형, 우리 앉아가지고 단체 사진 한번 찍자. 김에, 모인 김에.
네. 뭐 포즈 있어요?
그냥, 그냥, 그냥.
없어요?